리브리시의 동작을 따라해 주세요. 시작합니다. 시작! 무릎을 교대로 들어서 링콘에 터치해 주세요. 허벅지부터 엉덩이까지 스트레칭 됩니다. 마지막 한 번! 네, 바로 그거예요. 다음은 발꿈치 들기 스트레칭. 안쪽 복사뼈를 들어 링콘에 터치해주세요. 복사뼈를 들어 올릴 때 숨을 내쉬어주세요. 마지막 한 번! 네, 잘하셨습니다. 다음은 등펴기 스트레칭. 발을 넓게 벌리고 엉덩이를 낮춥니다. 무릎이 앞으로 많이 나오지 않도록 주의해주세요. 코어에도 도움이 되는 트레이닝입니다. 마지막 한 세트. 네, 잘하고 있어요. 마무리는 발을 벌리고 옆구리 스트레칭. 링콘을 들어 올리고 몸을 옆으로 기울입니다. 몸이 뒤로 꺾이지 않도록 주의해주세요. 숨을 내쉬면서 몸을 기울입니다. 마지막 한 세트. 수고했습니다.
키를 선택해줘. 러시안 트위스트. 제대로 비틀어보자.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상체를 뒤로 너무 젖히지 않도록 주의해. 왼쪽, 앞으로 20번. 왼쪽, 절반 남았어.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앞으로 10번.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앞으로 5번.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잘 해냈어. 서두르지 말고 일어서. 복근 가드. 숨을 내쉬면서 복부에 힘을 줘. 운이 좋았어. 자, 스킬을 선택해. Triceps kickback. 자, 가자. 그립을 가능한 만큼 세게 움켜쥐어. 잘했어. 훌륭해. 좋아, 좋아. 완벽해. 좋았어. 잘했어. 움직임 좋아. 좋아. 눈부셔. 좋아. 대단해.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오케이. 나이스. 좋았어. 이대로 계속 해볼까? 좋았어. 잘했어. 앞으로 3번. 좋아, 좋아. 좋아. 마지막 한 번. 오케이. 좋아. 좌우를 바꾸자. 좋아. 움직이자. 매끈한 팔뚝을 원하는 사람에게 추천해. 좋았어. 바로 그거야. 잘했어. 오케이. 엄청난데? 오케이. 최고야. 좋아. 굉장해. 좋아. 엄청난데? 오케이. 오케이. 좋았어. 움직임 좋아. 좋아, 좋아. 페이스를 올려볼까? 좋아, 좋아. 할 수 있어. 앞으로 3번. 좋아, 좋아. 좋았어. 마지막 한 번. 좋았어. 완벽해. 좋아. 아직 더 할 수 있어.
숙여서 비틀기! 자, 가자. 팔을 내릴 때는 숨을 내쉬면서. 잘했어! 최고야! 오케이! 앞으로 20번! 좋았어! 만세 푸시! 자, 가자! 매끈한 팔뚝을 원하는 사람에게 추천해. 오케이! 굉장해! 잘했어! 좋아, 좋아! 좋았어! 잘했어! 좋아! 좋아, 좋아! 잘했어! 눈부셔! 좋았어! 나이스! 잘했어! 좋아, 좋아! 오케이! 오케이! 좋았어! 너의 한계에 도전해봐! 좋았어! 파이팅! 오케이! 오케이! 앞으로 5번! 할 수 있어! 잘했어! 안녕! 복근 가드! 링톤을 조일 때는 다리를 살짝 굽혀. 무리하지 말고 필요할 땐 쉬어. 앉아서 무릎 당기기! 자, 가자! 다리와 허리 강화에도 효과적인 운동이야. 잘했어! 바로 그거야! 좋아, 좋아! 훌륭해! 좋아! 대단해! 좋아, 좋아! 완벽해! 오케이! 움직임 좋아! 좋아! 최고야! 잘했어! 엄청난데? 좋아! 좋아, 좋아!
좋았어. 잘했어. 바로 그거야. 좋아. 좋았어. 좋아. Pace up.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았어. 좋아, 좋아. 앞으로 5번. 잘했어. 좋아. 스쿼트. 좋아, 움직이자. 숨을 들이마시면서 다리를 굽히자. 좋아, 좋아. 대단해. 오케이. 잘했어. 오케이. 완벽해. 오케이. 나이스. 잘했어. 굉장해. 좋았어. 좋아. 눈부셔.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잘했어. 훌륭해. 좋았어. 움직임 좋아. 오케이. 너의 한계에 도전해봐. 좋았어. 오케이. 좋았어. 바로 그거야. 앞으로 5번. 좋았어. 오케이. 앞으로 3번. 오케이. 파이팅! 마지막 한 번. 나이스. 최고였어. 복근 가드. 팔이 아닌 복부에 힘을 줘. 좋아. 스킬을 선택해줘. 허벅지로 푸시. 자, 가자. 다리를 모을 때는 복부에 힘을 줘. 잘했어. 굉장해.
좋아. 엄청난데? 오케이. 바로 그거야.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오케이. 훌륭해. 좋아, 좋아. 완벽해. 잘했어. 좋았어. 나이스. 잘했어. 대단해. 잘했어. 눈부셔. 좋아. 최고야. 좋아, 좋아. 대단해. 자, 이대로 계속해볼까? 좋아, 좋아. 잘했어. 좋아. 바로 그거야. 앞으로 5번. 바로 그거야. 좋아, 좋아. 앞으로 3번. 만세 푸시. 자, 가자. 턱이 위로 들리지 않도록. 오케이. 눈부셔. 오케이. 훌륭해. 좋아, 좋아. 최고야. 좋았어. 좋았어. 오케이. 나이스. 좋았어. 엄청난데? 잘했어. 완벽해. 좋아. 오케이. 바로 그거야. 좋았어. 굉장해. 잘했어. 잘했어. 페이스를 올려볼까? 좋아, 좋아. 오케이. 오케이. 잘했어. 앞으로 5번. 좋아, 좋아. 좋았어. 앞으로 3번. 쓰러뜨렸어. 계속해서 조여. 스킬을 선택하자. 힘내.
앉아서 무릎 당기기! 자, 가자! 숨을 내쉬면서 무릎을 끌어당기자. 잘했어! 좋아, 좋아! 오케이! 좋았어! 움직임 좋아! 오케이! 훌륭해! 좋아, 좋아! 좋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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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움직임 좋아! 좋아, 좋아! 대단해! 좋았어! 눈부셔! 오케이! 완벽해! 좋았어! 엄청난데? 오케이! 최고야! 좋아, 좋아, 좋아! Face up! 좋아! 좋았어! 할 수 있어! 좋아! 앞으로 5번! 잘했어! 오케이! 좋아, 됐어! 복근 가드! 팔이 아닌 복부에 힘을 줘! 운이 좋았어! 이거 만만치 않은데? 파이팅! Russian twist! 제대로 비틀어보자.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발을 띄운 채로 비틀면 복부에 아주 효과적이야. 앞으로 20번, 왼쪽, 절반 남았어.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앞으로 10번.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앞으로 5번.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잘 해냈어. 저기 휘청거렸어. 찬스야. 러쉬 복부 트위스트. 무릎을 가볍게 굽힌 상태에서 해보자. 최고야! 복근 가드! 링콘을 조일 때는 다리를 살짝 굽혀. 좋아, 스킬을 선택해줘. 전사 2 자세! 천천히 비틀어. 천천히 제자리로. 링콘을 잡은 쪽의 손목이 휘지 않도록. 좋아, 좌우를 바꾸자. 발 바꾸는 것도 잊지 마. 천천히 비틀어. 천천히 제자리로. 앞쪽 무릎이 안쪽으로 들어가면 안 돼. 와, 수고했어. 수분을 보충하자.
그럼 static 스트레칭을 시작합니다. 링코는 사용하지 않습니다. 안전한 곳에 놓아주세요. 왼팔을 오른쪽으로 뻗고 오른팔로 감쌉니다. 팔을 오른쪽으로 당겨 왼쪽 어깨 근육을 스트레칭합니다. 반대쪽도 똑같이 스트레칭합니다. 허리가 함께 돌아가지 않도록 주의해주세요. 자세를 천천히 되돌리세요. 허리뼈를 지탱하듯 손을 받쳐줍니다. 상반신을 뒤로 젖혀 복부를 늘려주세요. 무릎은 가볍게 굽혀줍니다. 자세를 천천히 되돌리세요. 발을 벌리고 양팔을 들어 왼쪽 손목을 잡아주세요. 손목을 당기면서 몸을 오른쪽으로 기울여 옆구리를 스트레칭해주세요. 자세를 바로잡고 손을 바꿔 반대쪽으로 기울입니다. 호흡을 계속해주세요. 자세를 천천히 되돌리세요. 발을 붙이고 몸에서 힘을 뺍니다. 몸을 앞으로 숙여 허리와 허벅지 뒤쪽을 스트레칭합니다. 그대로 잠시 자세를 유지해주세요. 무릎을 살짝 굽히고 허리부터 차례로 몸을 일으킵니다. 왼쪽 무릎을 굽히고 엉덩이 뒤에서 발목을 잡아주세요. 무릎을 뒤로 당겨서 허벅지 앞쪽을 늘려줍니다. 반대쪽도 똑같이 스트레칭합니다. 허리가 꺾이지 않도록 주의해주세요. 자세를 천천히 되돌리세요. 스트레칭이 끝났습니다. 수고했습니다.